앞부분 좀 꼭 건너뛰어버렸네.
아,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일단 있는 거는 제가 드릴게요.
예, 예.
제가
얘만 해도 지금 <laughs> 엄청 많아요.
네?
이것만 해도 엄청 많아요.
이것만 해도 예, 예, 예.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보세요. 여기 보면은 김덕삼이라는 분이 계시죠?
네, 네,
이걸, 이걸 다 펼치면 조금 길어지긴 하는데 일단 펼쳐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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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펼쳐놓고 그럼 이렇게 커져요.
네, 네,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clears throat> 보면 김덕삼이라는 분이
네,
여기 표시되죠?
네,
열다섯 군데.
네,
그리고 김성환 이분은 제가 그랬어요.
네,
영상을 보시고 거기다가 댓글을 달으세요.
네. 아, 아,
그러면 백주경님은 마흔두 군데예요.
네, 네, 네. 영이 많네요, 생각보다.
네.
음, 음,
이분은 봤다는 거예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음, 네,
싱크아이즈 사용하기에 대한 기초 가지의 이미지 넣는 방법에 대해서 내용을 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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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댓글을 마흔두 군데다 달았다는 것이지.
네,
이렇게 보면
네,
여기는 황영규님, 이분이 목사님인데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다 그래야 이게 양방향으로 서로 소통이 되는 것이지, 안 되면 이게 안 되면 나중에 비용까지 받아놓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응?
네, 네, 네. 아, 아,
안 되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협업에 대한 협업은 어쨌든 자동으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일 실시간으로 자동 저장이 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진성님이 관심 있는 예를 들어 아까 얘기했던 그 부동산 관련된 자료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가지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링크를 싹 걸어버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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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거 하나만 딱 실행하면 여기서 다 보여버려요.
음,
한눈에. 그렇게 좀 활용을 하셨으면 어떨까.
네, 네. 뭐 할지는 좀 생각했어요. 제가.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잠깐만 또 쉬었다가, 네, 또 이제, 어, 저는 이걸 왜 쓰게 됐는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 그 구조적인 기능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두 개를 더 말씀을 드리고, 네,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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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